생명체를 이루는 물질은 단백질, 핵산, 탄수화물, 지질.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원소는 탄소, 수소 그리고 산소야. 단백질은 질소가 꼭 들어있고 핵산에는 질소와 인도 있어. 단백질은 가장 많은 구성 성분. 효소와 항체, 호르몬도 단백질. 핵산은 유전 정보 저장해 전달하고 단백질 만들기도 해. 탄수화물은 주요 에너지원, 포도당과 녹말 기억해둬. 지질은 에너지 저장하고 인지질은 세포막을 만들어. 이산화탄소는 예외니까 탄소 있어도 탄소화물은 아냐. 단백질의 기본 단위는 아미노산, 스무 가지 종류가 있어. 중심에 탄소, 아미노기와 카복실기, 곁사슬이 다 달라. 곁사슬로 종류가 결정되고 아미노산 두 개가 만나면 물이 빠지며 결합을 하지. 펩타이드 결합이라 불러. 많이 모이면 분리세타이 구부러져 입체 구조되면 그때야 비로소 단백질. 기능은 구조에 달렸어. 온도나 산성도가 달라지면 입체 구조가 무너져버려. 기능 잃고 작용 못하니까 조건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 열 개의 아미노산이 모이면 결합은 아홉 개가 생겨. 사이사이 결합이 연결돼야 단백질이 탄생하지. 단백질은 몸의 구성 성분, 근육, 뼈, 머리카락 모두 효소로서 반응을 도와주고 호르몬으로 작용도 해. 항체가 되어 몸을 지키고 에너지로도 쓰여진다. 생명체의 핵심 물질 단백질을 꼭 기억하자.